네, 6월 20일 토요일 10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늙어서 아무도 안 놀아주죠? 네. 그 어떤 분이 뚜껑을 땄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거 보시면 알 텐데 영상을 잘 안 보셨나요? 이렇게, 네, 양봉 여기 고점, 만약에 여기 꼬다리가 있다면 꼬다리까지 포함해서 거기를 이렇게 넘어버리면 이게 뚜껑을 딴 거고, 그 안쪽에 있으면 뚜껑을 안 딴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뚜껑을 따면 기본적으로 상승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네. <clears throat> 뭐 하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수없이 영상에서 말했던 뚜껑을 따면 이후에 별로 재미가 없다. 예를 들어서 따블맨 바이넥스 여기 보면 이건 이제 뚜껑을 안 딴 거죠. 그러니까 뚜껑을 땄으면은 여기 양봉의 꼬다리보다 이 음봉의 꼬다리가 더 높아야 돼요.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이거 대충 들을 게 아니에요. 자, 다들 네? 정말 그 돈 내시고 들어야 되는 거야 원래. 이거 잘 모른다니까요. 네. 아, 저는 어떻게 하냐고요? 아, 저는 주식 엄청나게 잘하는 친구한테 배운 거죠. 네. 걔가 수많은 차트를 들춰보고, 네, 역사상 유례없는 짓거리를 하면서 과연 그 다음 봉에 음봉이 떴을 때에 이 음봉이 상승할지 상승하지 않을지를 걔 나름대로 앉아가지고 모든 차트를 다 뒤져봤겠죠? 네. 그래서 저한테 이거를 공짜로 가르쳐줬어요. 진짜로. 네. 저한테 공짜로 가르쳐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네, 광고를 달지 않고 일단은 공짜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나도 공짜로 받았으니까. 확실할 거예요. 대부분. 만약에 아닌 게 있으면 저한테 보여주세요. 자, 따블맨. 근데 이건 뚜껑을 안 땄잖아. 안 땄으면은 횡보하거나 상승해야 되는데 왜 날아간 거야? 왜 떨어진 거야? 라고 질문을 하셔야겠죠? 이 차트를 보면 이거 지금 주봉 차트입니다. 그럼 바이넥스 언제입니까? 이때가 2018년 4월 9일, 4월 16일. 자, 일봉으로 가볼게요. 이때죠? 네, 4월 9일, 10일, 11일, 12일, 13일, 14일 이때입니다. 자, 일봉으로 보면 여기에 꼬다리를 뭐 엄청나게 땄죠, 위로? 이렇게 꼬다리를 따면 재미가 없어요. 네, 만약에 이렇게 꼬다리를 땄는데 그 다음에 음봉이 이렇게 두껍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이날 팔던지 아니면 그 다음 날까지 보고 팔아야 돼요. 네, 그래서 물론 저는 이만큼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먹고 나왔겠죠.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때 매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 일봉이니까. 여러분 조시나요? 네. 그러니까 이 당시로 돌아갔으면 여기에 고점을 돌파하는 이때 샀을 거 아니에요. 샀어. 버텨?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날 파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가져가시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이렇게 버텼는데 쫙 올라가. 근데 쫙 빠져. 그러면 이상한 거야 벌써.
꼬다리가 여기 꼬다리보다 높으면, 네, 벌써 이상한 그 시그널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때 팔아야 돼요. 그 다음날 양봉을 보고 배 아파할 필요 없어요. 양봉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미 꼬다리야. 이 양봉이 이 꼬다리를 넘어서 이렇게 쫙 슈팅이 일어났으면 모르는데 이 꼬다리 밑에서 생긴 이 큰 양봉은 이 꼬다리보다 그 의미상 경중이 더 떨어집니다. 결국에 빠지죠. 네, 그래서 일단 꼬다리가 그 앞에 있는 꼬다리보다 더 높게 형성이 되면 재미가 없다. 만약에 이렇지 않은 차트가 있으면 저한테 한번 보내줘 보세요. 네. 저도 공짜로 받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 다음 음봉의 꼬다리가 그 전 양봉의 꼬다리보다 높게 형성이 되면 재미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 명이 물려있는, 저도 포함해서 일동제약을 한번 볼까요? 자, 일동제약 보시면은 꼬다리를 안 땄죠, 아직도? 네, 하락은 많이 했어요. 하락은 많이 했지만 이 양봉의 꼭대기, 꼬다리 여기를 까지 않았고, 주봉을 보면 일봉상으로는 파란 게 두 개가 이렇게 섞여 있어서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처럼 체감으로 느낄 수 있으나 주봉은 아주 예쁜 깔끔한 상승 음봉이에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보자고요. 그렇죠? 네, 이건 뭐 숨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영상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일동제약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이넥스 한번 볼게요. 네. 자, 바이넥스입니다. 바이넥스는 뭐 바이오겠죠? 네, 뭐 일봉으로 보면 잘 안 보여요, 사실. 네, 지금 뭐 여기 보내신 거는 다 아무튼 신규 매수를 하려고 보내신 분은 아니고 갖고 있는 분 같아요. 네, 신규 매수는 일단 다 보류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종목은 신규 매수 보류예요. 이거 제넥신 빼고. <clears throat> 제넥신 빼고는 전 종목 보류입니다. 주봉을 볼까요? 네, 주봉을 봐도 잘 안 보이시죠? 네, 잘 안 보이세요. 월봉을 봐도, 네, 월봉을 봐도 잘 안 보이시죠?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 하지 마시라고요. 그렇죠? 네, 간단합니다. 잘 안 보이면 안 하면 돼요. 네, 아리까리하거나 애매하거나 모호하거나, 네, 그 오버롤하게 내가 이 전체적인 차트를 이렇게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으면, 네, 안 사면 됩니다. 그렇죠? 네, 뭐 근데 뭐 여기는 가겠죠. 네, 18,650원은 갈 것 같은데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적정하게 팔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메디아나. 자, 메디아나도 역시나 보세요. 여기 뚜껑을 이게 넘지 않았잖아. 꼬다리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뭐 얘는 지금 갖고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파는 게 낫겠죠? 말이 앞뒤가 안 맞나요? 네, 이건 이럴 때 샀어야죠. 뭐 이럴 때 깔끔하게 상승, 일자 조정 쫙, 네, 떨어졌지만 이때도 버텼어야죠. 네, 여기 쌍봉이니까, 쌍바닥이니까. 하지만 메디아나의 추세도 나쁘지는 않다. 근데 뭐 굳이 지금 신규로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 얘는 뭐 당연하게, 네, 언제입니까? 27,829원 여기를 보러 가겠죠. 보러 안 가도 관심이 없어. 우리는 안 살 거니까. 안 살 거니까. 우리가 살 거는 27,829원을 돌파하면 사면 돼요. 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N자로 돼서 돌파를 하겠죠. 네, 거래량이 뭐 이때보다 지금 뭐 2배, 3배 터졌기 때문에 메디아나는 살짝 눌림목을 주고 아마도 갈 것이나 우리는 25,700원을 돌파할 때까지는 27,829원을 돌파할 때까지는 사지 않겠다. 똑같아요. 반복적이에요, 여러분. 네, 항상 오르는 거 보고, 자, 네, 중학교에서 야구 제일 잘한다고 프로에 갖다 놓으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거 망치는 거예요. 잘 모를 때는 그냥 내버려 두면 돼. 걔가 좀 알아서 잘 크도록. 그래, 네가 무럭무럭 자라렴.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고 물리고 사고 물리고를 반복해서 너희가 주가를 올려놓으면 이때 돌파를 할 때, 네, 돌파를 하면은 지네들도 시세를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돌파를 할 때 사겠습니다. 자, 국보, 뭐 국보야. 네, 국보는 이제 민간인들은 건드리시면 안 되는 종목이죠. 자신 있게 덤비시거나 자신의 많은 자산을 놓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고요? 얘네들은 좀 이상해요. 세력인가? 뭐 아무튼 네. 그래서 지금 국보도 역시나 대량 거래량이 터지니까 이게 국보가 작년에 얼마나 올랐습니까? 월봉을 보면은 한 달 만에 300%가 올랐어요. 3배가 더 된 거죠. 2,000원에서 8,000원이니까 4배가 오른 거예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국보에 대한 어떤 로망이 있죠. 작년 6월 달이에요. 딱 1년 됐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빠져서 요즘에 지금 소위 말해서 이제 깔짝깔짝 되니까 이거에 대한 그 향수, 추억 이런 걸로 국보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나 본데, 일단 이런 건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달에 300%를 갖다가 그 300%를 6개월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다 잡아먹는 이런 주식들은 뭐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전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주가를 컨트롤하는 어떤 외부의 세력이 있다고 보고 이런 거는 관심을 끊으세요. 네. 너는 안 할 거냐고요? 저는 국보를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하지 마세요. 네. 그쵸? 네. 도둑놈이 자기 자식한테는 하지 말라 그럴 거 아니야, 도둑질. 네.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일단 시드머니를 키우세요. 장 좋고 이렇게 그 뭐 경기는 안 좋지만, 네. 우리 김정숙 씨 남편분께서 경기를 잘 뭐 올리시기를 바래서, 네, 좀 더 그 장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드머니를 조금 키우셔야지 지금 막 허무맹랑하게 막 3배, 4배 그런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보는 지금 여러분들 소위 주린이들이나 주식을 많이 하지 않으신 분들은 접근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 네, 까다로운 주식이에요. 정말로. 한국가스공사, 네, 됐죠? 네, 241 접근 금지. 하나금융지주 됐죠? 241 하나금지, 접근 금지. 지금 물려있으면요, 이건 알아서 빠져나오세요. 네.
아, 그래야겠죠? 네. 테코사이언스 엄청 이게 인기 있는 종목인가 보죠? 네. 많은 분들이 많아봤자 몇 명 되겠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다수, 여러 명, 네, 여러 명, 여러분들이 다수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일봉상으로 보면 뚜껑은 따지 않았어요. 네, 이 안, 요 꼬다리 안에서 지금 왔다 갔다 횡보하고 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33,500원을 돌파하면 장엄한 슈팅을 한번 일으키겠죠? 네, 지금 사이즈는 그런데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여기서 이제 횡보하고 있는 거니까 이 꼬다리 고점을 돌파하면 아마도 이거 무슨 바이오인가요? 네. 지금 이제 241선을 이제 이번에 뚫은 거죠. 며칠 전에. 네. 그래서 보시죠. 네. 여기 돌파하면 사세요. 사고 싶으면. 자, 드림텍이요. 그 이전 영상 보시고 드림텍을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이제 드림텍은 뚜껑을 땄어요. 이제 뚜껑 땄다는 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까 바이넥스랑 똑같죠? 똑같잖아. 바이넥스 아까 다시 봐요. 바이넥스 일봉으로 2018년 4월. 네, 똑같잖아요. 뚜껑 땄죠? 여기 앞에 양봉. 그러니까 드림텍은 일단 뚜껑을 땄기 때문에, 그럼 뚜껑을 따면 무조건 다 안 좋으냐? 또 그건 아니에요. 네, 뚜껑을 땄으면, 뚜껑을 따잖아? 그러면은 이 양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하나 나와야 돼요. 네, 돌파하는 양봉이 하나 크게 나와야 돼요. 그 전까지는 이제는 무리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드림텍에 보면 제가 파동이론으로 한 방이 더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방이 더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뚜껑을 따면 하락이냐? 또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상승은 아니라고. 뚜껑이 따면 시원하게 상승하지 못해, 당분간은. 그러니까 당분간 시젠처럼 뭐 횡보를 좀 하거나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래서 드림텍 같은 경우는 신규로 매수하시기보다는 뭐 이건 버티면 한 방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은 신규 매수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네, 이전 영상은 이제 뭐라죠? 그 조정을 해야겠죠. 네, 이전 영상은 지금과는 맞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뚜껑을 언제 땄냐? 6월 9일에 땄어요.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으로 봐도 딱 땄잖아. 요런 게 딴 거예요, 뚜껑을. 네, 요렇게 된 게 뚜껑을 딴 겁니다. 디피씨. 디피씨는 뭐 얘네 이것저것 걸쳐 있는 애들 아닙니까? 네. 이거 주봉이에요, 지금 보는 거. 여기 사면 따면 타세요. 네, 지금 뭐 여기 뚜껑을 땄는데 12,600원을 돌파하면 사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모든 종목들이. 이것도 티팬티 그냥 늘려놓은 거잖아. 지금 깊은 티팬티잖아요. 네, 그래서 티팬티들은 일단 이 언덕, 여기 언덕 보이시죠? 티팬티 모양, 티팬티 비슷한 모양이 나와 있는 거는 여기 언덕을, 이 언덕의 고점을 돌파하지 않으면 살 필요가 없어요. 네, 이건 뭐 맨날 나오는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 제 영상 중에 이런 자리에서 당하지 마세요 뭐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걸 한번 보세요. 길지 않으니까 꼭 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차트 보실 때 맨날 지금 차트만 보면은 발전이 없어요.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꾸 예상하지 말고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 이전 차트를 보면서 이전 차트 뭐 많이 올라간 차트 뭐 그런 차트들을 보면서 아, 이때 내가 이때로 돌아갔으면은 여기에 샀겠나? 여기에 살 수 있었을까? 이 자리에서 내가 살 수 있었을까? 이걸 보세요. 네. 이것도 제 얘기가 아니에요. 나 주식 알려준 사람 얘기예요. 맨날 너는 지금 차트 그거 들여봐야 알지도 못하는 거 이전 차트, 옛날에 잘 나갔던 차트 종목의 차트, 과거 차트들을 보면서 얘가 어떤 식으로 상승했나를 보면 훨씬 더 잘 보여요. 그게 공부가 될 거예요. 아셨죠? 네. 파세코. 파세코는 일단 여기를 지지해줘야겠죠? 네, 이렇게 볼까요? 네, 파세코는 일단 네, 이렇게 여기에 고점, 여기에 고점인 얼마죠? 왜 이래? 여기에 고점인 2019년 7월 1일에 고점인 13,300원. 여기를 밑으로 떨어지면 얘는 이제 뭐 손절을 해봐야 되나 고민을 해봐야겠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마도 여기나 그 바로 밑에 이 부분 거래량이 이날 많이 터졌죠. 여기까지 보이는 건 좀 오버잖아. 이날, 네, 이날. 거래량 터진 두 날, 네, 이날 고점 12,200원. 네, 12,200원이 무너지면 일단 얘는 뭐 지금 갖고 계신다면은 매도를 해야겠고, 여기까지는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는 보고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무너지면 할 수 없는 거고, 신규 매수는 당연히 지금 할 필요 없죠. 네, 여기다 슈팅을 봐도 여기다 키스하고 다시 반등할 때 사야 되는 거니까. 그죠? 네, 손절가는 1차 손절가가 얼마? 13,300원. 2차 완전히 손절가는 12,200원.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만약에 지금 제 영상이 제가 지금 굉장히 간략하게 생략해서 막 편하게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제 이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편하게 막 하는 거니까, 지금 이 영상이 아예 좀 수준이 높은데 따블맨 나 지금 니 말 잘 못 알아듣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그 메일을 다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다시면 다 보이거든요, 저한테. 네, 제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안 단 댓글들이 다 떠요. 그래서 제가 다 보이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고 제가 답글을 달았는데 여러분이 그 답글 밑에다가 댓글을 또 달아주시잖아요, 답글을. 그럼 나는 그거 안 보여, 나한텐. 그러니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그분이 댓글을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다시 답글을 달지 않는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근데요, 여러분, 네, 그런 메일도 와요. 아니, 나는 네 영상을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열심히 공부하려고 했는데 왜 다른 사람한테는 다 답글을 달아주면서 내 댓글엔 답을 안 달아주냐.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아, 그게 이제 본인이 댓글을 달았으면 제가 답글을 달았는데 그 밑에다가 다시 이어서 그 답글을 다시면 그 답글 단 거는 제가 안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찾아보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나는 모르는 거야. 그분이 거기에 이어서 답글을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나는 몰라. 그러니까 새로 다세요. 그럼 보여요. 아셨죠? 네, 여러분. 별 메일이 다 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그건 제가 몰라서 그래요. 네. 그 다음에 휴메딕스. 휴메딕스는 자, 뭐 이거 왜 그러는 거죠? 별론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휴메딕스에 지금 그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거죠? 뭐가 있습니까, 이게? 예. 있어도 필요 없어. 이 지금 음봉 안에서 얘네들이 노는 거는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놀다가 이거 돌파하면 사세요. 26,550원. 네, 굉장히 많아요. 휴메딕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 왜 그러죠? 이게 뭐가 있나요? 한 그 매매 동향을 볼까요? 뭐 별로 없는데. 네, 왜 휴메딕스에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관심이 있는지. 그냥 관심 꺼요. 네, 관심 끄세요. 돌파되면 사세요. 돌파되면. 네, 여기 시원하게 돌파하면 26,550원을 아주 시원하게 돌파하면, 아, 보세요. 얼마나 애가 그 상승 모멘텀이 부족하면 이날 시초가가 22%인데 22% 시초가를 끊고 바로 꼬라박아 가지고 7%로 된 거잖아요. 그죠? 이날 시가가 22.22%인데 종가가 7.87%야. 그러면은 아침에 시초가에 산 사람들은 그냥 눈 뜨고 15% 마이너스예요. 네. 거래량도 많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힘이 없어요. 올려놓고 매집이다. 왜? 그러니까 뭐가 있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좋게 얘기해서 100% 좋게 얘기해서 일단 올려놓고 애들 떨어뜨리면서 밑에서 다 받아먹고 있다. 이걸 올리기 위해서. 그럼 왜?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딱 아다리 되는 거 그런 것만 찾고 다니면 돼요. 그래서 일단 얘는 뭐 돌파할 때 사시고 그렇습니다. 네. 제넥신. 자, 제넥신은 뭐 다들 제넥신만 사셨나봐요. 제넥신만. 제넥신을 보면 좀 갈 것 같아요. 네, 가겠죠? 네. 이거는 뭐 뚫겠죠, 당연히. 124,100원은 거래량이 붙었으니까 이거 뚫겠죠. 하지만 뭐 여러분들 뭐 미리 미리 좀 사볼까요? 제넥신? 네. 제네시스, 제넥신. 왠지 좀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여러분, 일단 이름도 좀 좋아야 돼요, 여러분. 네? 아, 이게 좀 여담을 하자면 뭐 손오공 이런 게 잘 가겠습니까? 네. 좀 이렇게 이름이 좀 멋있어야죠. 네. 뭐 멋있는 이름 뭐가 있을까요? 클레이튼 커쇼 잘할 것 같잖아요. 로저 클레멘스 잘할 것 같잖아. 네. 마이클 조던 잘할 것 같잖아요. 네. 이름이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름도 좀 중요해요. 제넥신 왠지 갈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여러분, 네. 그 제넥신에 대한 설명은 제가 바이오 주를 이번 주에 그 기회까지는 아니고 바이오주를 이렇게 정리하고 아마케 네, 하면서 정리를 할게요. 근데 아무튼 제넥신은 괜찮다. 네, 뭐 그냥 지금은 분할 매수로 뭐 조금 재미로 이렇게 좀 사봐도 뭐 크게 물릴 염려는 없겠다.
그쵸? 네. 일단 여기까지는 가겠죠. 제일 안전한 거는 124,100원 뚫고 사시면 돼요. 네. 얘가 지금 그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붙여가지고 이번에 이제 124,100원을 사겠다고 선언을 아직 안 했어요. 제가 선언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스페코나 휴마시스처럼 아, 얘는 선언했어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가 지금 선언을 하고 싶은데 아직 못 하고 있어. 네, 지는 선언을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네. 일단 그리고 종목 자체도 무겁고 얼마짜리입니까 회사가? 2조 3천억 원짜리. 네, 그러니까 124,100원 뭐 미리 좀 사놓으시던가 뭐 그건 이제 본인의 각자 판단이니까. 요 제넥신은 제가 그 주말에 네, 그 바이오주나 뭐 암학회 네, 거기 그 섹터 정리할 때 그때 한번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매도하실 필요는 전혀 없죠. 네, 그렇게 시간 많이 됐죠 벌써? 19분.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 하나금융지주랑 가스공사 이거는 이제 241선 밑이라서 어떻게 제가 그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또 몇몇 분은 241선 밑이라고 너무 무시하지 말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말을 해줘라. 근데 제가 매도는 아시죠? 저도 매도는 정말 쥐뿔 못해요. 네, 매도를 잘했으면은 네, 저도 매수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잖아요. 제가 매수는 좀 하는 것 같아. 근데 제가 어디가 고점이라서 거기에서 정말 고점까지 딱 먹고 나오지 못해요. 그래서 매도는 잘 못하는데 요 선은 잡아드릴 수 있는데 241선 밑에 있는 애들은 그조차도 불분명해서 그래요. 괜히 네, 이런 거에 자꾸 했다가 또 뭐 그러니까 241선의 밑에 있는 종목들의 매도는 본인들의 그겁니다. 그리고 뭐 241선의 밑에 있는 애들은 상승 여력을 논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241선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고 난 다음에 걔의 뭐 상승 모멘텀이나 뭐 주변 환경이나 뭐 시황이나 이런 거를 봐야지 그거 없이는 좀 그래요. 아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